이게 쭉 내려와서 숙대를 지나서 여기 삼각지역, 그리고 삼각지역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이 부분까지 신사역에서 이게 가로수길 있는 블럭이죠. 압구정 로데오역 밑에 블럭으로 왕십리와 상왕십리역 사이에 이 부분도 노선상업지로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보여지고,
여러분은 요즘 어떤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고 고려하고 계신가요? 아파트를 비롯해 전반적인 부동산의 가격이 꿈틀대고 있어요. 다른 지역은 횡보를 하거나 오히려 떨어지는 곳이 있지만 서울은 그렇지 않습니다. 서울의 부동산의 인기가 많기 때문에 오를 때 가장 먼저 반영이 돼요. 최근에 서울도시기본계획의 변천을 보면 지금의 계획 기조가 삶의 질과 도시의 경쟁력이라고 하는데, 주요 이슈들 중에서 글로벌 경쟁력과 광역화라는 키워드가 제 귀에 들어왔어요. 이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소비하러 오는 도시라는 의미이고 부동산의 가격하고도 귀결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서울의 인구는 매년 줄고 있어요. 그것은 높은 주거 비용과 무관하지 않은데 주택구입 부담지수를 보면 서울과 경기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고, 이러한 주거 비용의 증가로 인해서 일은 서울에서 하되 사는 지역은 경기도로 빠져나가는 추세입니다. 서두에 이야기했던 서울의 광역화가 심해지고 있는데 그 말은 다른 지역에서 들어와서 일도 하고 소비를 한다는 의미인데, 다음 자료를 보시면 서울의 광역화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전체 평균을 내보면 주간 인구가 야간 인구보다 3% 가까이 높은 것을 알 수 있고, 특히 강남구와 서초구, 중구, 종로구와 같이 업무와 상업 기능이 집중된 지역이 심합니다. 일을 하는 것과 1차적인 소비를 이 지역에서 하고 주거는 일부 빠져나간다고 볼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집주 근접의 욕구로 주거의 수요 대기는 사라지지 않지만 가파른 주거비의 상승이 이슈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의 주거지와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질 리가 거의 없죠. 일자리가 아주 풍부한 서울. 발표된 2040년 서울도시계획을 보면 서울의 광역화와 발전, 집중화 현상은 더 커질 것이고 국내뿐 아니라 좀 더 세계적인 도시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여요. 어떠한 계획들이 있고 개발이 어떻게 진행되어 가는지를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서울 건축물, 주택의 노후도를 잠깐 보시고 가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시면 30년 이상 경과된 건축물의 비율이 61.8%에 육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시다시피 최근 고금리랑 원자재와 인건비의 상승, 그리고 각종 규제로 부동산 개발이 사업성을 찾지 못해서 재개발, 재건축뿐만 아니고 개인이 하는 소규모 신축까지 너무 신축 공급이 없습니다. 하지만 서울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다고 보여져요. 결국에는 발전이 다 될 거예요. 서울은 누구나 살고 싶은 선호도와 서울시 차원에서 발전과 개발의 기조를 두면서 정책을 펼치고 있으니까 앞으로 20년 나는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할지 이번 계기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자산의 일부 중 장기간 들고 가야 할 것이 서울 부동산이라면 어떠실까요? 서울시의 광역화가 국내뿐일까요?
서울시는 전세계 12곳만 뽑힌다는 작년 세계 최고의 여행지상을 받기도 했고, 올해는 서울시가 3377 서울관광 미래비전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외래 관광객 3천만 명을 유치하고 그 관광객 한 명의 지출액이 300만 원이고 체류일수는 7일, 재방문율은 70%를 달성하자, 뭐 그런 비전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2023년도 통계를 보면 평균 6일 동안 머물면서 284만 원을 썼다고 합니다. 그냥 무식하게 계산을 해볼까요? 3천만 명 곱하기 300만 원은 90조 원입니다. 이 돈을 다 어디에 쓸까요? 여기 보시면 이곳들이 최근에 외국인 관광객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지역이라고 하는데, 분류를 해보면 서울 도심과 마포, 용산 쪽, 그리고 강남과 잠실, 성수 쪽이 주를 이룹니다. 70%만 이곳에서 쓴다고 하더라도 63조 원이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서울의 중심 체계에서 3도심을 보면 종로구, 중구를 중심으로 한 서울 도심이 있고 여의도와 영등포 지역, 그리고 강남 지역의 도심지가 있어요. 7광역 중심으로는 최근 인기가 많은 용산, 그리고 청량리, 왕십리 지역과 잠실, 마곡, 그리고 미디어사가 밀집한 상암 수색 지역, 그리고 일자리가 많은 가산, 대림, 그리고 위쪽으로는 창동 상계 지역이 있어요. 그리고 지역 중심으로는 최근에 핫한 성수, 그리고 전통의 상권인 신촌, 교육 좋은 주거지의 목동 등등의 12지역이 있습니다. 서울 시민들의 의견을 묻는 조사를 보더라도 60%가 삶의 질과 도시 경쟁력이 미래 핵심 가치라고 응답을 했고, 이 기조대로 실현이 될 것으로 보여요. 글로벌 기준의 도시 경쟁력과 삶의 질이 높아진다면 서울의 부동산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계획 중인 중심지와 산업 거점이 연계된 4대 혁신축 구상을 보시면 이렇게 4개의 축으로 더욱 발전될 것인데, 서울 도심의 광화문을 시작으로 서울역, 그리고 용산, 이어서 여의도와 영등포, 구로를 지나서 가산 G밸리까지 이어집니다. 앞서서 보신 것처럼 광화문을 중심으로 중구 등의 서울의 역사가 살아있는 곳은 이미 국제적인 관광지가 되었고, 용산국제업무지구는 내년 하반기에 기반시설을 착공하고 2030년 초반에 입주를 목적으로 추진 중입니다. 대통령실도 이전하고 이미 많은 기대와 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주변 부동산 값이 많이 올랐죠. 정치와 금융 업무 핀테크의 중심지인 여의도와 최근 쏟아지는 뉴스의 헤드라인만 봐도 개발 계획과 호재가 많은 중공업 지역인 영등포 일대, 그리고 구로와 일자리가 많은 가산 디지털단지 G밸리로 이어지는 이 축은 점차 발전이 더욱 강화될 예정이에요. 거기에 더해서 중요한 부분이 서울시에서 역세권 활성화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 역세권 개발과 더불어서 노선 상업지에 종상향을 해주면서 고밀 복합 개발을 유도해서 서울시의 도시 기능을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동시에 사업성을 높여주는 사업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정책이 들어서는 노선 상업지와 역세권의 부동산의 가치는 배가가 되겠죠. 그럼 이 광화문에서 용산, 여의도, 영등포를 지나서 구로와 가산 G밸리를 잇는 축과 역세권 활성화와 노선상업지 혜택을 입을 것 같은 지역을 아울러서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광화문역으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시청역으로 내려와서 서울역까지 이렇게 내려오는데 상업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 숙대입구역 쪽으로 위쪽으로 밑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노선 상업지가 계속 형성이 되어 있죠. 핑크색과 주거지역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이게 노선 상업지인데, 여기 있는 곳들이 수혜를 받아서 다 상업지로 종상향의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쭉 내려와서 숙대를 지나서 여기 삼각지역, 그리고 삼각지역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이 부분까지 이렇게 수혜지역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쪽으로는 이게 서울역에서 공덕역 방향으로 또 노선 상업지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 부분일 텐데요. 아까 이쪽 부분을 봤고 이 부분인데, 보면 서울역에서 노선상업지를 시작으로 해서 쭉쭉 내려와서 공덕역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이 부분이 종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업성이 높은 그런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축을 보시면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가 여의도고요. 여기 영등포역이고요. 신길역부터 시작해갖고 대방역, 노량진역, 노들역까지도 노선상업지가 쭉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신길역 밑에 부분을 시작해서 핑크색과 주거지역을 표시한 부분 있죠. 종상향의 가능성이 있는 노선상업지라고 볼 수 있고요. 그게 이제 여기 밑에 여의도 밑에 이렇게 감싸고 있는 이 대로입니다. 이렇게 쭉 나가서 노량진역을 지나서 이렇게 노들역까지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지금 노선상업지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축은 광화문을 지나서 서울역, 그리고 용산, 그리고 여의도를 지나서 여기 이제 영등포역, 그리고 쭉 내려와서 구로를 지나서 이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 이 축으로 해서 발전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를 좀 유심히 살펴본다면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 가산 G밸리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주거는 그 지역에서 원하지 않는다는 의견들도 있는데, 이런 지금의 현실과 미래를 같이 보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강남 쪽을 볼게요. 강남은 삼성역에서 강남역까지 테헤란로를 지나고 이어서 양재까지 이어진 부분이랑 또 삼성에서 동쪽으로 잠실에서 남쪽으로 수서 문정까지 축이 형성되어 있어요. 물론 강남 지역은 우리나라 최고의 입지로 도심과 여의도와 더불어서 최고의 입지인데, 거기에 더해서 아시다시피 삼성역 부근에 메가 호재가 있죠. 코엑스 맞은편 현대차 그룹의 개발 예정인 글로벌 비즈니스 콤플렉스입니다.
이 부지는 2014년에 매입가가 10조 5천억 원에 현대그룹이 사들였는데 입찰에 같이 참여했던 삼성이 4조 6,700억 원의 입찰가를 제시했었어요. 저도 그 당시에 흥미롭게 지켜보면서 가격이 2배가 넘었기 때문에 당시에 현대가 실수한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지만 지금은 매입가 대비 2배가 오른 20조 원으로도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정말 엄청납니다. 어쨌든 강남의 이 개발축은 삼성과 잠실 지역의 마이스 계획을 착착 진행 중인데 이번 2040년 말고 이전 2030년 서울도시기본계획에서 나왔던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사업이 2021년에 이미 착공이 되어서 진행 중입니다. 아울러 서초 지역에 경부간선도로 지하화 계획 등도 있어서 대형 호재들이 즐비한 그냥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입지입니다. 혹자는 용산이 강남을 대체할 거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강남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좋은 입지로 4개 정도를 따져보는데 일자리, 교통, 환경, 그리고 학군을 따져보는데 용산 개발 계획이 그대로 현실화 된다고 하더라도 모든 요소에서 강남보다 나을지도 모르겠고 특히 학군 부분은 강남이 압도를 하고 있으니까 저는 강남을 대체하기에는 어렵다고 보고 있어요. 보시면 경부간선도로 지하화하는 지역은 경부선 양재 쪽에서 한남대교까지 이어지는 이 부분인데 경부선을 지하화하면서 서초가 단절된 느낌이었는데 여기를 부족한 녹지를 중점으로 복합 문화 공간을 조성을 한다고 합니다. 약 7km의 긴 구간이라 형태는 다르겠지만 뉴욕의 센트럴파크나 성수동의 서울숲과 같이 강남 도심부에 이런 녹지가 더해지면 가치는 엄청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강남 측도 역시 역세권 활성화 사업과 혜택을 볼만한 노선상업지 등이 어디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삼성역이고 선릉역을 지나서 역삼역, 강남역까지 테헤란로잖아요. 여기가 상업지가 쫙 이렇게 이어져 있고 노선 상업지를 보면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신논현역부터 시작을 해갖고 언주역을 지나서 선정릉역을 지나서 삼성중앙역 그리고 봉은사역까지 보면 여기가 다 노선상업지로 이렇게 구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여기 7호선 라인을 지나서 신사역, 3호선 신사역에서 시작한 것도 노선상업지가 있습니다. 신사역에서 이렇게 가로수길 있는 블럭이죠. 쭉 지나서 압구정 로데오역 밑에 블럭으로까지 해서 청담역까지 수혜를 입을 수 있는 노선상업지입니다. 이 부분이죠. 남북으로는 양재역부터 시작을 해서 이 부분이 노선상업지로 되어 있고, 그리고 강남역을 지나서 신논현역까지 이 대로도 노선상업지로 되어 있는데 이미 여기는 이제 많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신논현역부터 시작을 해서 논현역을 지나서 그리고 신사역 위로 여기 한남대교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또 위로 한남대교 타지는 곳이거든요. 거기까지 노선상업지가 있는데 그런 혜택을 볼 수 있는 지역으로 볼 수 있어요. 삼성역 밑에 이 부분입니다. 여기가 현대그룹의 부지고 그 밑으로 있는 이 부분도 그러한 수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미 많이 올랐죠, 여기는.
다음은 성수에서 왕십리, 청량리를 지나서 홍릉, 광운대, 그리고 창동 상계까지 있는 청년첨단 혁신축입니다. 역시 성수동이 제일 핫한데 한국의 브루클린이라고 불리면서 쇠퇴하던 공장들이 밀집되었던 곳이 IT 기업과 스타트업, 그리고 유니콘 기업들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유명 브랜드들의 팝업 스토어가 열리는 것 같이 MZ세대들이 중심으로 최근 몇 년간 가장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최근에 성수역과 뚝섬역을 축으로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하면서 용적률과 건폐율의 추가 완화 정책까지 더하고 있어요. 왕십리는 왕십리역과 왕십리 오거리 사이에 초고층 복합시설 개발이 예정되어 있고, 청량리의 경우에는 최근 청량리역 일대를 공간혁신구역 후보지로 선정을 해서 개발 진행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고려대와 과학기술대, 경희대를 중심으로 한 홍릉 지역에 바이오 클러스터를 지원하는 계획과 광운대역 역세권 개발 사업도 추진되고 있어요. 창동도 최근 지구단위 계획이 세워졌습니다. GTX-C 노선을 따라가면서 만들어진 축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 청량리는 A 노선과도 교차를 해서 교통의 광역화 지역으로 더 강화될 것으로 보여요. 그럼 역세권 활성화 사업과 혜택을 볼 만한 노선 상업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보게 되면 뭐 성수역은 이미 개발 계획이 많이 있고, 그 위쪽으로 왕십리 쪽, 한양대 있고 있는 왕십리 쪽 보면 왕십리와 그 상왕십리역 사이에 이 부분도 노선상업지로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보여지고, 이 노선상업지는 상왕십리역을 지나갔고 여기 신당역까지 쭉 이어집니다. 역세권과 더불어서 이 노선상업지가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면 또 청량리가 보이시죠? 청량리역 보면 이쪽도 노선상업지입니다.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청량리역부터 시작을 해서 쭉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지어서 이제 이문까지 지나서 외국어대학교 옆블록을 지나서 노선상업지가 쭉 이어지고요.
이 위까지. 이문동은 신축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고 있고 이 부분은 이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축은 성수역을 지나서 이제 왕십리역, 그리고 이렇게 청량리역을 지나서 이문 쪽을 위로 올라가서 석계, 그리고 광운대가 있고 그 위쪽으로 창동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 개발축은 상암 수색을 시작으로 마곡과 김포공항까지 있는 축입니다. 수색역 부근의 상암 DMC 지역은 롯데 복합 쇼핑몰 개발 계획이 있어요. 수색과 상암이 철길 때문에 단절이 되어서 수색 쪽이 많이 낙후가 되어 있는데 이곳을 개발해서 보행로와 차로가 신설되면서 활성화될 예정이에요. 용적률 800%의 종상향으로 개발 사업성을 높여주었고 롯데 복합몰까지 개발이 된다면 획기적인 발전이 될 것 같아요. 이어지는 마곡 지역은 호텔이나 컨벤션 센터, 그리고 문화 여가 시설 등을 더 확충을 해갖고 산업단지의 기능을 더 단단하게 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볼 것이 마곡이랑 화곡 사이에 발산역 역세권이랑 최근 의료 관광 특구로 지정되어 왔던 화곡역 역세권이 지구단위 계획이 수정 확정이 되었어요. 이곳을 기능상 연계시켜서 개발시키는 계획도 담겼는데 김포공항에서 마곡 상암을 연결하는 축에서 외국 의료 관광객이 화곡에 의료 관광 특구까지도 이어지게 될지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서울은 더 발전을 하고 그래서 더 선호되는 지역일 것 같아요. 이런 2040년 서울 개발의 아젠다를 보시면서 투자해볼 지역을 꼼꼼하게 찾아 나가신다면 투자 방향도 잘 잡히실 것 같아요. 이 GDP 통계 자료를 보면 강남 서초의 강남 도심과 중구, 종로와 같은 도심, 그리고 여의도 영등포 도심이 서울 GDP의 52%를 넘게 차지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네, 맞습니다. 일자리의 크기에 비례하는데 역시 3도심을 축으로 더욱 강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이커머스의 팽창으로 상가 공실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이제 상가, 부동산은 끝났다라는 의견과 분석들이 많이 있어요. 게다가 수요를 예측하지 않은 무분별한 상가의 과잉 공급도 문제를 더했습니다. 하지만 입지에 따라서 여전히 강력한 상가의 수요가 있기 마련이고 아파트, 빌라를 중심으로 한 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에서 주거, 사업, 그리고 투자를 하시거나 고려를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미래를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같이 살펴봤던 개발축과 역세권과 노선상업지 등을 참고하셔서 본인의 투자금을 보면서 강남, 서초, 중구, 종로, 여의도, 영등포 이거를 먼저 보시고 또 송파와 용산, 성수, 마포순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은 모든 면에서 기회가 넘쳐나는 지역으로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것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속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